안녕하세요, 루루 여러분. 오늘은 문어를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정사각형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색깔 있는 쪽이 보이도록 놔주세요. 먼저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한 번 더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돌려서 한 번 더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양쪽 끝을 잡고 모아주세요. 펼쳐지는 쪽 아래로 두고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선 따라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한 장 들어서 선 따라서 안쪽에 넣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펼쳐준 다음 한 장을 들고 선 따라서 안쪽에 넣어서 접어주세요.
꼭지점이 이쪽 중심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꼭지점이 중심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꼭지점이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넘겨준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래로 내려준 다음 가위로 잘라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잘라주세요. 두 장씩 이렇게 잡아주세요. 한 장 잡고 그 다음 한 장, 두 장 잡고 요 선이 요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 장, 두 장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두 장 잡고 선 맞춰서 접어주세요. 위쪽에 있는 종이를 뒤쪽으로 빼주세요. 이쪽도 위쪽에 있는 종이를 뒤쪽으로 빼주세요. 뒤집어서 위쪽에 있는 종이를 뒤로 빼주세요. 이쪽도 꼭지점이 중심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문어 얼굴을 그려주세요.
짠! 귀여운 문어 한번 접어보세요.